네, 그럼 재료부터 우선 알아볼게요. 지금 재료가 현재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실처럼 이렇게 말려 있어요. 이걸 필라멘트라고 부르고, 얘의 재질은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PLA라고 부르고, 얘는 이제 좀 더 친환경적이고 얘를 땅에 묻었을 때 땅의 지열 온도가 한 50도, 40도에서 50도 정도 되거든요. 그 지열 온도에 의해, 지열 온도와 미생물에 의해서 얘가 분해가 돼요. 그러니까 분해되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이게 실처럼 이렇게 감겨 있는데, 그래서 내가 3D 프린터에다가 모델링을 넣고 이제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조금씩 풀리면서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때 카메라 옆에다 두고 옆에 노즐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노즐. 그래서 이 노즐은 지금 처음 영상에 보신 분도 보셨을 텐데 이게 지금 노즐이거든요. 요 안에 부품이 200도씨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재료가 지금 이렇게 꽂혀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부품이 요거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200도씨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재료가 조금씩 풀리면서 이 속으로 들어가요. 여기 노즐 속으로 통과하게 되거든요. 통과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얘가 딱딱했다가 이 노즐을 통과하는 순간 200도씨의 열을 받아서 이게 흐물흐물해져요. 녹아서 완전 액체처럼 녹는 게 아니고 열을 받아서 흐물흐물해지거든요. 그래서 거의 녹으면서 나오고 이제 식으면서 바로 식으면서 굳어져요. 이것들이 녹으면서 나오고 식으면서 굳어진다. 이런 원리로 이제 노즐에서 나오는 건데, 그리고 한 층 만들고 다음 층 만들고 이제 층층이 이렇게 만들어 가요. 우리가 케이크 만들 때 이제 위에 면을 이제 생크림으로 이렇게 바르고 또 그 위에다가 또 모양을 또 위에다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런 방식이거든요. 생크림이 이제 필라멘트라고 보시면 돼요. 재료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가 노즐이고, 그래서 케이크를 이렇게 바르고 한 층을 바르고 또 그 다음 층을 바르고, 그래서 이런 원리로 이제 3D 프린터가 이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재질 중에 PLA도 쓰고 ABS라는 ABS라는 산업용 이제 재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3D 프린터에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용하게 되면은 약간 안 좋은 물질이 나와서 얘는 사용을 안 해요. 우리 학교나 아니면 뭐 교육 현장에서는. 대신 우리는 항상 PLA만 사용합니다. 그럼 차이점이 뭐냐면은 제가 PLA 재질의 재료 가지고 컵을 만들게 되면은, 이런 컵을 만들게 되면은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받게 되면 얘가 말랑말랑해져요. 그리고 식으면은 뭐 변형된 채로 이제 변형이 된 채로 이제 굳어져요. 그러니까 열 변형에 되게 약해요, PLA는. 대신 장점은 이제 친환경적이고 만들 때 뭐 약간 안 좋은 물질이 뭐 극소량이 나온다. 네, ABS 같은 경우는 ABS 재질을 사용한 컵을 만들게 되면은 정수기 물 넣어도 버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열 변형이 더 덜 돼요. 그러니까 그게 더 강한 거죠, 그쪽에. 대신 단점이 3D 프린터를 만들 때 약간 안 좋은 물질이 나오고 안 좋은 물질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우리는 항상 PLA만 써야 돼요, 우리 교내에서는. 그래서 이 정도면은 대략 이해하셨을 거예요, 프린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검색창에 Tinkercad 라고 치면은 이제 위에 이 Tinkercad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저는 이미 로그인 돼 있어서 전 로그아웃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마 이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그럼 지금 가입 눌러서 개인 계정 생성하셔도 돼요. 아니면 혹시 오토데스크사의 아이디가 있으면 그거 사용해도 되거든요. 같은 회사예요. 저는 개인 계정 생성해서 구글 로그인 있으시면은 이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메일로 하겠다 하면 이메일 등록해서 지역은 이제 대한민국으로 선택해 주시고 생년월일은 넣어 주시면 돼요. 저는 뭐 개인정보니까 대략 넣어 볼게요. 아무렇게나. 그래서 다음, 그래서 메일, 그래서 자신이 사용하는 메일을 작성해 주신 다음에 동의 누르고 계정 작성을 하시면 이제 아이디가 생겨요. 그래서 전 그냥 전에 있던 아이디로 한번 가볼게요. 아마 가입을 하셨으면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 여기서 새 디자인 작성을 눌러주시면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화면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내 컴퓨터에 설치하는 게 아니고 웹에서 작성한 다음에 웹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내가 어디 급하게 모델링 할 필요가 있다 하면은 그냥 아무 컴퓨터나 가서 이 Tinkercad 웹에 접속해 주시면 돼요. 대신 단점이 뭐냐면은 복잡한 형상은 만들 수가 없거든요. 메뉴가 다 단순한 것들이에요. 이것들은. 그래서 되게 단순한 모양만 빠르게 만들 수 있고 이제 쉽게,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 기초 모델링 교육은 이걸로 합니다. 그래서 요 모델링은 제가 다음 강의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3D 프린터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접속하셔가지고 검색창에 큐비콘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사용하는 3D 프린터는 이제 큐비콘에서 나오는 제품을 사용하거든요. 다 검색이 되셨으면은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신 다음에 이쪽에 이제 3D 프린터 쪽에 기술 자료실이 있어요. 혹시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런 화면이 아니라면은 이 기술 자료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술 자료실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내리다 보면은 Cubicreator라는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클릭해 주시고 이제 화살표로 되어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왼쪽에 이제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예, 설치가 다 되셨으면 뭐 이런 화면이 뜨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이때는 제품을 선택하라는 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310F라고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프린터예요. 그래서 310F로 맞춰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뭐 그런 창이 안 떴다 하면은 설정창에 환경 설정이 있거든요. 환경 설정 클릭한 다음에 여기 제품 모델을 310F로 맞춰주시면 돼요. 310F. 그래서 확인, 확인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제 프로그램은 설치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Tinkercad랑 큐비콘 프로그램을 이제 어떻게 세팅해야 되고 어떻게 내보내는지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준비해 주시면 돼요.